구월 이십일일 하나님의 큰 은총을 말하리라. 이사야 육십삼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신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에 성령을 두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그들을 깊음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였느니라. 영원한 자비의 하나님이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며 모든 어려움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기도로 이기게 합니다. 올라오게 하신에 해당하는 히브리어의 원형 알라는 올라오게 하다, 인도해내다, 끌어올리다 라는 뜻이다. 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홍해에서 구원하신 역사를 가리킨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저지른 죄로 인해 비참한 현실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한없는 은혜와 그치지 않는 사랑으로 그들을 기억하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첫째, 이스라엘에 베푸신 은총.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의 구원과 모든 은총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고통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돌보시고 고난에서 건지셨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신함으로 그분을 근심하게 했습니다. 이처럼 죄는 우리를 하나님의 은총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둘째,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은 옛적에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당시 모세의 손을 통해 홍해를 가르는 권능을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구원해내신 이스라엘을 통해 열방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도 구원의 은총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합니다. 셋째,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광야로 인도하시며 그들을 굳세게 하셨습니다. 목자가 양떼들을 돌보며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것처럼 한결같이 이스라엘을 돌보셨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이 양이 우리가 복된 삶을 보장받는 유일한 길입니다. 은혜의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을 절대로 버리지 않으심을 믿으십시오. 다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에서 멀어지게 하는 죄와 불순종을 늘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풍성한 은총 안에 더욱 충만히 거하십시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보장받는 은총과 풍성한 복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의 은총에서 멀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